안녕하세요. 쉬운바둑의 유원장입니다. 자, 오늘 초급 수상전 두 번째 시간인데요. 오늘의 주제는 자충입니다. 자충. 자, 수상전에서 자충은 아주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는데요. 자충이라는 원래 뜻을 먼저 말씀드리면은 자기 스스로 자기의 활로를 메꾼다, 그런 의미가 있어요. 이제 화면을 한번 같이 보실게요. 자, 돌이 예를 들어서 흑돌이 이렇게 있어요. 자, 이 돌의 활로는 4개예요. 자, 이쪽 하나, 둘, 셋, 넷. 보통은 이제 돌이 하나 놓일 때마다 활로가 4개가 되는데, 자, 상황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예를 들어서 자, 이렇게 되어 있다고 생각할게요. 지금 이 흑돌의 활로는 몇 개죠? 3개죠. 하나, 둘, 3개죠. 도망갈 수 있는 길이에요. 막혀있지 않은 곳. 보통은 이제 이렇게 막혀있지 않는 곳을 활로라고 하는데, 살아나갈 수 있는 길, 숨을 쉴 수 있는 공간, 그걸 활로라고 합니다, 바둑에서. 근데 이 자리에서 만일에 흑이 다음 수로 여기를 두면요, 조금 전에 활로가 3개였었는데 지금은 2개밖에 안 남죠. 왜? 이쪽은 흑 백돌한테 다 막혀 있으니까요. 어떤 한 수를 두었는데, 자기가 어떤 한 수를 두었는데 딱 두자마자 활로가 3개에서 2개로 줄어들었어요. 아까 요 공간도 활로였잖아요. 근데 지금 흑이 이 상태에서 한 수를 더 두니까 이 3번 자리에 활로가 없어져 있는 꼴이 되겠죠. 자, 이처럼 3번에 둔 이 수 같은 경우가 이제 자충이에요. 자충. 자기 스스로 자기 활로를 없앤 수. 이걸 활로라고 하는데, 자, 보통 수상전에서 자충은 두 가지 의미 정도가 있어요. 자기 수를 줄이는 경우도 이제 자충이라는 표현을 쓰지만, 어떤 수를 두었을 때 활로가 늘어나지 않을 경우도 보통 자충으로 생각할 수 있다는 거 한번 보시면은요. 자, 여기서 보시면은 지금 이제 흑돌 하나가 활로가 세 군데죠. 1번, 2번, 3번요. 이제 여기서 만일에 이제 흑이 이 자리를 두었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이 자리를 두었다고 생각해보면은 조금 전에도 활로가 3개였죠. 근데 지금 여기 한 수를 더 두었음에도 불구하고 활로의 개수는 어떤가요? 3개로 똑같죠. 자, 이런 것도 지금 이 자리에 흑돌을 놓은 이 곳도 4번 자리에 놓인 이 세모 쳐져 있는 곳에 놓인 것도 자충이라고 보시면 돼요. 왜? 어떤 수를 두었을 때 활로가 더 늘어나지 않았으니까. 자기 자신의 활로가 줄어드는 것도 자충이지만 어떤 곳을 두었을 때 활로가 더 늘어나지 않는 것도 자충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다. 자, 그렇게 우선 생각을 하시고 문제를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 보시면은 흑돌하고 백돌 간의 수상전이에요. 흑돌 3개와 백돌 6개. 지금 흑의 활로는 두 군데죠. 백의 활로는 3개예요. 3개인데 어쨌든 흑 입장에서는 불리한 싸움이죠. 상대방보다 활로가 적으니까. 하지만 상대방 돌을 자충으로 유도를 해갖고 잡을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그 자리가 어디냐 하면 바로 이 자리입니다. 자, 이 자리를 두어서 백의 활로를 하나 메꿔 가면은 백이 여기서 반발을 할 수 있는 수단이 없어요. 왜냐하면 지금 백의 활로는 두 군데죠. 백의 수는 두 수예요. 두 수인데 어딘가를 두면은 자기 수가 한 수가 없어져갖고 먼저 잡힌다는 거.
자, 아래쪽을 둬도 마찬가지죠. 아래쪽을 두더라도 먼저 잡혀요. 자, 이런 식으로 1번으로 젖혀갖고 상대방을 자충으로 유도해서 잡는 문제였습니다. 근데 여기서 흑이 조심해야 될 것이, 지금 가만 냅두면 이 흑은 두 수죠. 근데 이거를 안쪽에서 상대방 수를 메꾸면 자기 자신이 자충이 되는 거예요. 그죠? 그리고 또 아래쪽을 두더라도 그냥 가만히 냅두더라도 활로가 두 군데, 수가 두 군데였는데 이렇게 둬봤자 여전히 수가 두 개죠. 어떤 수를 두었는데 자기 수가 늘어나지 않았어요. 이것도 자충의 의미가 있다는 거예요. 자, 사전적인 의미는 자기 수를 메꾸거나 줄어들어야지 자충이지만 엄밀하게 현실적으로 바라봤을 때 자기 어떤 수를 두었을 때 자기 수가 늘어나지 않고 그대로인 것도 자충으로 생각하셔도 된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문제 볼게요. 자, 두 번째 문제 보면은 여기 이 백돌 3개, 세수죠. 이 백돌 3개하고 흑돌 5개와의 수상전입니다. 자, 수상전인데 흑은 수가 두 수죠. 두 수고 백은 세 수예요. 역시나 흑 입장에서 불리한 수상전입니다. 그냥 메꿔 가는 거는 먼저 잡히게 돼요. 자기의 돌이. 그죠? 단수되니까요. 자, 여기서 그래갖고 상대방 돌을 자기 수를 늘리는 수법 중에 상대방을 자충으로 유도하는 수법이 있습니다. 상대방이 이 자리를 줄 수 없도록 만드는 수를 먼저 두어야 돼요. 그 자리가 어디냐면 하나, 이쪽으로 하나를 가만히 끊어놓는 거예요. 끊어놨을 때 백은 바로 흑을 공격할 수가 없죠. 먼저 잡히니까요. 자, 이쪽을 공격할 수도 없어요. 잡히니까요. 자, 이 끊어놓은 돌 하나를 효과입니다. 이 끊어놓은 돌 하나의 효과인데요. 백 입장에서는 여기를 잡고 들어올 수밖에 없어요. 그 다음에 막아가고요. 또 여전히 못 들어오죠. 자충이니까요. 잡을 수밖에 없는데 그때 가서 이제 잡는 겁니다. 자, 아시겠죠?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다음 문제 보시면은 이제 흑돌과 백돌 간의 수상전인데, 그냥 지금 보시면은 흑이 그냥 이런 데를 연결해서 두는 것이 어쩐지 정답일 것 같지만 이거는 지금 안 돼요. 왜냐하면 그냥 여기서 단수를 치고요. 이을 때 백의 약점을 꽉 지켜놓으면 보시면은 이제 흑은 세수, 백은 네수잖아요. 그래서 흑 입장에서 이 자리를 집을 못 만들게 두어야 되는데 뒤에서 메꿔 가면 둘 때 먼저 흑이 잡히게 된다는 거 아시죠? 그래서 여기를 그냥 이을 수는 없고요. 흑 입장에서 여기를 먼저 끊어가는 겁니다. 끊어갔을 때 이제 백 입장에서 백을 자충으로 유도를 하는 거예요. 이 자리를 둘 수가 없어요. 먼저 단수를 당하니까요. 자, 이쪽에서 밑에서 먼저 이렇게 밀고 들어오더라도 그냥 뭐 가만히 이어줘도 되겠고요. 이 자리를 두면 뒤에서 환경으로 잡을 수도 있고요. 또는 뭐 밑에서 둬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두면 이 자리를 못 두죠. 잡히니까요. 이렇게 두면 이렇게 두더라도 단수. 어떤 식으로 둬도 지금 흑이 이 자리를 끊어놓으면 백이 자충에 걸린다는 거. 자충. 백이 자기 수를 스스로 메워야지만 상대방을 공격할 수 있기 때문에 자충으로 유도할 수 있다는 거. 자, 다음 문제 볼게요.
자, 다음 문제. 서로가 서로를 끊고 있죠. 흑하고 백이 수상전 상태입니다. 둘 중에 하나는 죽을 수밖에 없는 운명이에요. 자, 그런데 이런 모양 자세히 보시면은 안쪽에서 뭔가를 하려고 하면 안 돼요. 지금 가만히 보면은 이 흑돌이 수가 세수죠. 흑돌이 세수인데 어딘가를 두면 이 안쪽에서 두려고 하면은 자기 수가 두 수밖에 안 남아요. 이렇게 단수 쳤다가 이었을 때 이건 명백하게 흑이 잡혀요. 막더라도 단수 줘갖고요. 어떤 수상전에 걸렸을 때 기본적인 원칙은 안쪽서부터 무엇을 하는 것이 아니라 바깥쪽서부터 메꿔 들어와야 된다. 그곳이 바로 이 자리입니다. 바깥쪽서부터 이 백돌 두 점을 단수를 치고 이을 수밖에 없죠. 자, 여기서가 중요한데요. 흑은 절대 안쪽에서 수를 메꾸면 안 된다는 거. 왜? 자충에 걸리니까. 자기 수를 자기가 없앴으니까요. 자, 이런 상태에서도 바깥쪽서부터 수를 메꿔 간다는 거예요. 그럼 뒤에서 치면 잡아갖고요. 자충에 관한 문제를 계속 풀고 있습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문제 볼게요. 자, 마지막 문제. 마지막 문제가 약간 함정에 빠지기 딱 좋은 문제예요. 지금 보시면은 이 백돌 4개가 수가 세수죠. 한 수, 두 수, 세 수. 세 수인데 지금 이제 마음이 급한 나머지 이렇게 칠 수 없다는 건 알아요. 먼저 이제 흑돌 하나가 잡혀버리니까 여기서 손 따라 두다 보면은 이렇게 두는 수를 생각하기 쉬워요. 보통 여기가 함정에 빠지는 거예요. 이렇게 두면 당연히 백 입장에서 이제 연결하지 못하게 흑을 이렇게 둘 것 같잖아요. 근데 이렇게 두면 잡히니까요. 자, 백은 여기서 좋은 수단이 있어요. 그냥 단수 쳐갖고는 될 수 없고요. 이거는 이제 흑이 이기게 되겠죠. 여기서 백은 좋은 수단이 어떤 수단이냐면 먹여치는 수단이 있습니다. 단수니까 잡을 수밖에 없죠. 그 다음에 단수. 흑돌 두 개, 요석이 잡히게 돼요. 연결하면 다 잡히고요. 아래쪽을 두면 이렇게 둬갖고 요석이 잡히게 되겠죠. 자, 그래갖고 이렇게 젖히는 거는 정답이 아니에요. 여기서의 정답은요, 이렇게 뻗어두는 겁니다. 가만히 보시면 이렇게 젖히는 건요, 이 흑의 활로가 수가 두 수죠. 아까 먹여치기를 당해갖고요. 근데 여기서 그냥 뻗어두는 건요. 자, 뻗어두면은 두 수가 아니라 자기 수를 늘렸죠. 지금 보시면 한 수, 두 수, 세 수까지 늘릴 수가 있죠. 자기의 수를 늘리는 거는 그만큼 더 좋은 거잖아요. 자, 여기서의 정답은 젖히는 것이 아니라 늘려갖고 자기의 수를 최대한 늘린다는 거. 자, 이렇게 두었을 때 백 입장에서는 바깥쪽에서 이렇게 두는 거는 이제 흑이 밑으로 해서 이제 넘어가요. 이렇게. 요 자리를 둘 수가 없죠. 잡히니까요. 그죠? 그래서 이제 안쪽에서 둘 수도 없고요. 자충이니까요. 가만히 뻗어두는 수가 상대방을 자충으로 유도하는 급소라는 거. 그것에 관한 문제였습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이처럼 자충에 대한, 수상전에서 자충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마치겠고요. 저는 다음 수상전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